자, x가 존재하지 않을 때야. 그럼 당연히 이거 정리하겠지 뭐. X. 넘기면 2b, 넘어가면 부호 반대, 넘어가면 부호 반대. 너 분모야. 그런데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 그럼 이 상태에서 해결해야 돼. 해가 존재하니까 여기가 뭐 살아있으면 얘는 존재할 수 없어. 그러니까 요 x는 어떤 것이 와도 변함이 없어야 돼. 안 돼야 돼. 그러니까 너가 0이 돼야 돼. A하고 B는 같아야 돼. 여기 하나 성립한 거야. 그럼 여기가 같아야 되니까 0이지. 됐니? 여기는 어떻게 돼야 되니? 같아야 되니까 A만 남겠지.
네.
됐어? 여긴 언제나 얼마야? 뭘 해도 X에다 뭘 해도 0이지.
네.
근데 존재 안 하면 A가 뭐가 돼야 돼?
존재하지
0보다 크지만 않아야 되니까 뭐가 돼야 돼? A는 음수가 돼야 돼요.
음수.
이걸 찾아내는 거야. 이게 독해야. 자, 그럼 여기 이제 해석이 돼. 같다고는 했으니까 여기 어떻게 됨? A로 바꿔주니까 마이너스 2ax지.
네.
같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4a가 이렇게 되겠지. 다시 이거 a야. A 빼기 3a 마이너스 a. A 빼기 5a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2ax 얘가 넘어가니까 얘는 다시 얘 분모 분자야. x는 마이너스 2야. 여기까지 됐어?
네.
자, 근데 이거 잘 보자. 요게 무슨 수니?
음수.
음수라고 그러면 안 되지. 이제 고등학생인데.
모르죠 이거는 아직.
얘가 음수인데 아까 a가 뭐였어? 음수였지.
아.
음수와 음수를 곱하면 뭐야?
아, 양수.
양수지. 양수는 방향이
네. 반대로.
반. 아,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양수가
양그 음반 양수는 그대로 음수는 반대로.
그대로.
이게 정답이 되는 거야. 알았어? 이거 시험 문제야.
네.
이런 게.
네.
자, 얘 판독 못하면 답 못 구해. 그럼 마지막에 두 개를 놓고 혼동해야 돼. 야, 이거냐 이거냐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근데 서울시장이나 구청장 같은 건 어떻게 뽑아요?
선거를 뽑잖아. 지선이라고 그래. 지금은 총선. 전체를 아우르는 거라서 총선. 지자체를 뽑는 건 지선.
지방 지방.
아, 그 다 뽑는 게 그거예요?
그걸 지방선거라고 그래. 같은 날 해. 하기는 똑같아. 일반 선거와. 근데 선거가 자기 지자체 안에서 맞는 사람을 뽑는 거니까 지선.
음.
전국구에서 전체를, 우리나라 전체를 하는 사람을 뭐라 그래? 총선. 네?
아, 제 수업 시간.
네?
죄송합니다. 지갑, 지갑.
아, 진짜 학원에 있다고 막.
이게 무슨
나? 아, 아무거나.
지워도 돼? 자, 이거 풀려고 해. 1번 이렇게 돼. 1번.
김밥?
그럼 마이너스 2x 넘으면 마이너스 3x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3, 넘어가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네.
따라와.
네.
자, 그럼 마이너스 5x 여기는 마이너스 4, x는 분모 마이너스 5, 분자 마이너스 5. 너가 음수였으니 방향이 반대. 됐죠? 찾아낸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얘 풀어야 돼. 넘어오면 부호 반대 4x 마이너스 1.
3x
넘어가면 부호 반대 2 플러스 1.
E A 플러스
2 플러스 1. 됐어요. 그러면 3x.
x는 1.
여기는 3. x는 분모 3분의 3. 분자 3.
3 그대로.
방향은 그대로. 됐지?
네.
자, 그러면 해석해 볼게. 자, 현재 1하고 5분의 4니까 여기야. 얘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색칠하고 이렇게 돼.
그거나 같다.
됐지? 그 다음에 얘는 1보다 작거나 같다지.
네.
네.
얘도 들어가. 그럼 겹친 부분 얼마야? 5분의 4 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5분의 4 같고 짝
그러면 A가 얼마임? 5분의 4. B는 얼마? 1.
1 1 빼기 5분의 4.
답 이렇게 되죠.
A가 5분의 4 맞죠?
네.
A
아.
정답은 1번이에요.
A
빵빵빵빵. 빠바바바바바.
어제 곱창 먹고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아, 나 곱창 두 번밖에 안 먹어봤는데 친구네 집에서.
그래? 소곱창?
아니, 돼지 곱창.
아, 돼지곱창은 별로 안 좋아해.
자, 일단은 몇 번은 틀렸죠? 1번하고 5번은 틀렸어요. 이유는요? 둘 다 빵꾸나 있어서 틀렸어요.
어,
저 이꼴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1번하고 5번은 답에서 아예 제외입니다. 답이 될 수 없어요.
대박 대박.
빵꾸 났어. 둘 다. 자,
아,
저는
그러면 이제 얘 해야지. 여기다 얼마 곱함?
3번으로 예상합니다. 아, 여기
얼마 곱함?
3
여기다가 3도 있고니까 10을 곱해야 돼.
10이요. 30이요.
10을 곱하면
10을 곱하면
30이요.
30을 곱하면야. 그럼 여기 얼마?
20
20x가 되겠지. 여기는 3, 4, 12가
12.
12 3 10x
되겠고, 요건 30x, 요건 18.
X 마이너스 18.
4
넘으면 부반대 마이너스 10x, 넘어가면 부반대 마이너스 30.
10x 마이너스 30 3
x는 방향 바뀌어서 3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1번, 2번.
2번
요 정도만 해도 혹시 풀리나요? 3보다 작거나 같다.
4번이요, 4번이요.
4번밖에 없죠.
4번.
뭐 요것도 마저 해볼게요. 5x 넘어가면 2x, 9 빼기 1, 8이죠. x는 뭐보다? 4보다 작다. 둘의 겹친 부분은 몇 번이다? 4번이다. 이렇게 되죠. 됐죠?
네.
네.
와우.
선생님, 올림피아드는 어려워요?
음?
그 올림피아드 그 경시대회요.
올림피아드?
네.
좀 어렵죠. 근데 너 정도면 봐도 돼 이제.
선생님, 제가 그 미쳤다는 애 제 친구 있잖아요.
고1 거 하잖아. 어. 어.
과학 영재고 시험 보라고 중3 과정을 마쳤다는 그 시험을 본대요, 학교에서.
어. 어.
근데 그거를 좀 우수한 성적으로 통과해서 그 중, 그 고등, 그 영재, 과학 영재 고등학교 입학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됐대요.
어. 음. 그거 보면 되지.
우리 학교에서 봤다고 그걸?
아니, 그러니까 그 학교에서 보는 시험이야.
근데 걔 내가 알기로는 고2 거까지는 해야 되는데 그 정도면?
다 했어요, 이미.
아유, 그럼 어떻게 해. 네. 참고로 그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만약에 과학 영재고 가면 깨져. 왜 그러냐면 그것 말고도 더 있어야 돼. 창의력도 있어야 돼. 진짜 있어요. 수학 문제를 푸는데 꼭 주어진 거 푸는 게 아니라 좀 다르게 푸는 거. 그 정도 되면 가도 돼.
아, 그리고 걔가 잔머리도 엄청 많아요.
아, 그럼 괜찮아. 그럼 가도 괜찮아. 성공해. 근데 어떻게 푸는 애들이 있냐면 그냥 쭉 배워서 고2, 고3 걸 미리 풀었던 아이들이 어차피 잘하긴 해. 근데 걔들이 과학고 가면 깨져. 진짜 걔들은 머리가 좀 달라. 풀이법도 달라. 하는 애들은. 진짜 달라. 니네는 그냥 일반적인 풀이를 풀잖아. 근데 걔들은 사고력이 자체가 다르다고. 걔들은 원래부터 달리 태어난 애들 같아. 내가 보면 단우는 그러고 보면 단우는 그렇게 가면 안 돼. 단우는 일반고 가기로 결정한 것 같은데 걔 만약에 가면 걔는 문제 있어. 왜냐면 선생님이 이거 풀었니? 그래서 풀었대. 근데 어떤 거는 선생님이 알려주지 않는데 잘 풀어와. 어떻게 풀었니 보면 색다르게. 그런 애들은 가도 돼. 그렇지 않으면 안 돼. 가면 큰일 나. 효준이 안 돼. 효준이도 잘하는 편에 속해. 근데 걔가 과학고 가면 그냥 깨져. 왜냐면 수학 보면 알아. 너 갈지 안 갈지 선생님 그걸 판단할 수 있어.
와, 대박.
그냥 잘한다고 하는 거 아니야. 생각하는 게 좀 달라. 그렇게 보면 얘는 가도 돼. 채원이라는 이 친구는 가도 돼.
어,
근데 가서 열심히 할지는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머리가 좋아요?
달라. 달라. 하는 게 달라. 진짜 달라.
와.
천영은 과학도 잘하잖아요.
그럼 가도 돼. 걔는. 영어가 안 돼서 좀 문제이긴 한데 다들 팔방미인이 돼야 되죠.
과학고에서도 영어 배워요?
응?
과학고등학교에서 영어를 배워요?
영어는 기본으로 하고 가야지. 원서 정도는 막 볼 줄 알아야 되고 프리토킹도 가능해야지. 뭐 그 정도. 야, 영어로 수업하고 그런 애들인데 거기 가가지고 안 들리는데 끝난 거예요.
그리고 걔는요, 미국에서 살다 왔어요.
그럼 영어 잘하겠네. 가도 돼.
네, 영어도 잘해요.
아니 도대체 뭐 하는 놈들이 그렇게 되지?
아씨, 1등은 안 되겠네.
그리고 집도 잘 살아요.
그럼 과외 시키지.
아, 근데 걔 올림피아드.
이미 다 끝났어, 걘. 그럼 그 전에 어학연수 가서 언어 끝냈고 갔다 돌아와서 미리 시켜서 기본적인 거 다 끝내놓은 상태야. 그러니까 머리에 아이템이 많으니까 잘 돌릴 거야. 이게 잘 돌아가. 시너지 효과가 생기기도 하고. 걔가 거의 탑은 먹겠다.
이제 걔
1등 할 것 같아. 무조건 1등이야.
이름 뭐야? 이름 뭐야?
이지훈 걔 유명하진 않아.
이지훈 들어봐. 통통해?
약간?
근데 이제 인성이 쓰레기인지 아닌지는 봐야지.
인생 쓰레기면 걸러야지.
걔 인성도 좋아.
인생 그러면 또 효준이가 인성 좋잖아, 걔.
맞아요.
누가 물어봐도 대답 잘해줘. 자, 1 빼기 3 마이너스 2x 6 빼기 2 4. X는 방향이 바뀌어서 마이너스 2. 니네 그 저기 과학부 수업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안 풀어줘. 풀어. 그리고 질문 받아서 그거야? 정리해주고 끝이야. 진도도 엄청 빨라. 그래서 나처럼 이런 거 다 안 해줘.
와,
니네는 참 편안하게 떠먹여 주는 거지. 그냥 앉아서 낼름 먹고 그 다음 낼름 먹고 이런 거야.
와.
걔들은 그런 거 없어. 왜냐면 그렇게 놔도 방향만 제시해주면 돼. 걔들은 풀어주는 게 아니야. 방향만 제시해줘. 이거 이미 풀 필요가 없는 거야. 걔들한테는 한 번만 해주면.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5x지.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0. 보이냐? 근데 선생님 이렇게 빨리 해도 안 보이잖아 벌써.
보입니다.
마이너스 12 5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넣으니까 마이너스 15. X는 방향이 바뀌고 3.
3.
이거 됐어? 자, 그러면 둘을 합쳤을 때 x가 3보다 크거나 같지?
네.
이게 현재 답인데 이 조건의 a의 최대값이지. 경계가 능은 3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1이야.
어.
해볼게. 여기다 뭐 붙여야 돼? 마이너스 붙여야 돼. 그 다음에 양쪽에 그럼 방향이 반대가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2 플러스 2지. 이건 a가 되겠고 이렇게 되니까 최대값은 얼마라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근데 아까 쓴 건 경계만 답이 되는 거야. 경계가 왜 여기까지라는 뜻이기 때문에 대입해서 풀어도 됩니다. 최종 답은 마이너스 1이에요. 자, 그 다음에 734번으로 갈게. 빠뜨린 거는 나중에 정리할 때 할 거니까.
그리고 그런 친구들은 책을 보던 뭐 동영상을 보던 쉽게 깨우쳐요. 그게 보여. 우리 눈에는 안 보이잖아. 그런 느낌이야. 숨은 그림에서 나는 찾았는데 옆에 있는 애 아직도 못 찾아. 코앞에 있는데. 이런 느낌. 걔들은 이미 답을 알고 풀이법도 알아. 몇 번만 해도. 자, 얘는 어떻게 이렇게 순서대로 푸는 거야. 그럼 정리하자면 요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x 넘어가니까 4. x는 방향 바꿔서 마이너스 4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중요한 거니까 동그라미. 요거 정리하면 요쪽 거 요쪽 거 마이너스 2x 플러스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7 마이너스 8. X는 얼마? 4보다 크거나 같아지. 그럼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건 누구야? 그냥 해도 되니 이제?
네.
예.
이렇게 되지. 답은 5번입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
근데 좀 아쉽게도 선생님도 그런 아이들하고 이렇게 수업을 하잖아.
네.
그러면 좀 재미도 있어. 참고로 니네 해서 재미없다는 뜻은 아니야.
가르쳐 봤어요?
응?
가르쳐 보셨어요?
아, 외고에서 가르쳐 봤지.
외고요?
응, 대원외고.
아,
선생님 대연외고 선생님이셨어요?
근데 아니, 학원에서.
아,
근데 대원외고를 가르치면 문제가 생겨. 내보내. 한두 명밖에 없어.
왜 내보내요?
그리고 학교 앞에 있는 학원을 다니지 굳이 여기까지 오진 않아.